부천서문교회 당회장이신 이경화 목사님께서 주의 말씀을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저 뒤에 건물 저 보여요? 할렐루야. 하면 소리가 안 나요. 뒤 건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또 이스라엘의 가장 영토를 많이 장악한 이스라엘의 성군이라고 불리는 왕이죠. 그 가문에, 그보다도 예수님의 그 가문에 이 룻이라는 여인이 그 계보에 올라가게 됩니다. 이방 여인이요. 예수의 족보 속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엄청난 축복. 한번 따라해보세요. 엄청난 축복이다. 시작. 엄청난 축복이다. 액센트가 너무 약해요. 엄청난 축복이다. 엄청난 축복이다. 여러분에게도 이 엄청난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주 간단하게 어떻게 해서 이 축복을 받게 되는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자, 이 룻이 축복을 받게 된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미 다 눈치챘잖아요. 만남에 대한 복인데 보아스를 만났어요. 이 보아스를 만나면서부터 이 룻이라는 여인의 팔자가 완전히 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보아스라는 사람은 정말 어떤 사람이냐면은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 당시에 자기 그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길 바란다, 이렇게 인사를 했다고요. 그렇게 인사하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보아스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도 당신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길 바란다, 이 정도로 이 보아스라는 사람 상당히 남을 축복할 줄 아는 배려의 사람이기도 하고 또 인격의 사람이기도 하고 또 그뿐만 아니에요. 이 사람이 결국 이제 룻도 건져주게 되잖아요. 우리 가문을 건져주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주여! 주여! 주여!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저 이방 여인 룻이 하나님의 사람 보아스를 만남으로 그 인생이 바뀌고 그리고 그 가문에 다윗이 탄생되고 이 땅에 메시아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길을 예비하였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보아스와의 만남, 이 보아스의 뜰에서 이루어진 역사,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현장에 왔습니다. 이 현장에 서서 다시 우리의 보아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첫사랑의 로맨스가 다시 되살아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드려진 헌금입니다. 손길 손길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복된 손길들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작은 정성이지만은 특별히 이 건축물이 완성되어서 정말 우리 한국의 위상을 더욱 드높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이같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손길들 다 되도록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말로 다 할 수 없는 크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인도 감화 감동 충만 위로 역사하심이 부기총에서 이번 성지 순례를 통해서 이번에 주신 오늘의 말씀과 같이 다시 한번 룻이 보아스를 만난 것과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난 그 기쁨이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소원하고 특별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심령 가운데 다시 한번 싹틔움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많은 사람들 주께 돌아오기를 소원하며 함께 이 시간 고개 숙여 예배한 저들 머리 머리 위에 그리고 섬기고 있는 이 제단 위에 우리의 모든 사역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다윗 이래로 이렇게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역사가 처음입니다. 그렇죠? 하나님, 한국교회를 통하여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부기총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한국교회가 이 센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이 마지막 아침에 놀라운 역사를 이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더 이상 제가 머리가 안 벗겨지도록 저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보아스의 뜰에서 한국 우리 부기총 모든 식구들이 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앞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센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방인 룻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구속의 역사를 이룬 것처럼 이방교회는 한국교회를 통하여 큰 역사 이루라 믿습니다. 시작하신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합니다.